안녕하십니까. 코인 유튜브 일 위를 노린다 코카코인 쫄부, 오늘 금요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십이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어떠한 코인을 진입을 해야 하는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하단 댓글란 통해서 지금 쫄부 대부가 운영하고 있는 콜라보레이션 소통방 들어올 수 있는 무료 입장권까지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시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이일 네 시 십칠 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지금 제가 쫄부가 보유하고 있는 포트 한번 오픈해드리도록 할게요. 총 보유 자산 지금 칠억 이천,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아까 칠억 삼천이었는데 그 사이에 좀 떨어졌습니다. 지금 보유하고 있는 원화 일억 육천, 그리고 총 평가 손익이 이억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네요. 자, 지금 현재 아발란체 이백팔십오 퍼센트, 솔라나 삼백팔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스팀 달러 마이너스 구 퍼센트 되고 있죠. 자, 아더도 지금 마이너스 팔 퍼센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는 이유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투자를 하는데 무조건 다 수익이 날 수는 없다. 손실이 나는 건 당연하다. 이 손실 관리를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 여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게 바로 제가 하는 역할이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이는 밑에 보면 뭐 스택스 스토리지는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 보라는 또 마이너스입니다. 세타 토큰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던 코인인데 십팔 퍼센트 이상 수익 나오고 있죠. 자, 니어 프로토콜도 지금 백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밑에 보이는 블러 그리고 스톰엑스, 플로우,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었던 코인이죠. 불과 이틀밖에 안 됐습니다. 자, 십삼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오고 있다는 점, 그리고 요 시아코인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던 코인인데 요건 좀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네요. 자, 여러분들 당연한 겁니다. 이 투자를 하는데 수익이 났다가 손실도 났다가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걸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서 수익만 가져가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 쫄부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수익을 크게 크게 가져갈 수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쫄부가 지금 이용하고 있는 이 피디엔 매매 지표, 자, 이 녀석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이 하얀색 대추세선 이 사이에서 위 그리고 아래 그리고 밑에 이 보이는 보조지표상에서 초록색, 초록색, 빨간색, 빨간색 요거를 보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대추세선 아래에 있을 때 이렇게 빨간색 구간이면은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대추세선 위에 있을 때 이 밑에 있는 게 초록색이다 라고 하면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강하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렇게 좀 대추세선상에서 위에 있고 그리고 현재 밑에 있는 보조지표까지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지금 단기 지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상승하고 있는, 그 다음에 꾸준하게 상승 랠리를 할 수 있는 코인은 어떠한 코인인지 여러분들한테 오픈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한테 오늘 오픈해드릴 코인 바로 이 녀석 이 크로노스입니다. 자, 백삼십구 원에 매수 포인트가 잡혀있고 현재 말씀드린 것처럼 꾸준한 상승 뒤 지지 라인 포인트 받아주면서 지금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서 지금 단발성 지지 구간 한 번 더 올려주는 모습, 그다음 상승 랠리가 꾸준하게 이어나갈 수 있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구 원 이하의 미리 매수 포인트가 가능한 코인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진입이 가능하다라고 저 쫄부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제가 늘 말씀드리는 내용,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간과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참고용으로만 판단을 하시길 부탁을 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이렇게 대부님과 운영하고 있는 콜라보레이션 소통방, 이 무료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어, 영상 보고서 이렇게 코인 매수했는데 요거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하시면은 여기에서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괜히 영상 댓글에다가 밑에 어떻게 대, 대응해야 하나요? 이렇게 남기지 마시고 댓글 클릭하신 다음에 링크 클릭하시고 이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콜라보레이션 무료 소통방으로 바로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왜 이렇게 들어오고 있느냐? 자, 여기에서 미리 말씀드렸었던 코인이었죠. 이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팔백이십일 원에 매수 포인트가 나왔었고 여러분들께서도 아시겠지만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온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 지표를 활용해서 실전 투자에 접목해 어떻게 수익을 내야 하는지 다 알려드립니다. 어떻게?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무료. 자, 유료 아닙니다. 일절에 유료 전환 없습니다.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가지고 있어야 하는 건 조건이 있겠죠. 공부를 하려는 마음을, 그리고 스스로 트레이딩해서 내가 돈을 벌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제가 마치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저 쫄부처럼 이렇게 화끈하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코린이다, 나는 지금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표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도 크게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오늘 금요일 여러분 즐거운 금요일 되시고요. 다음 주가 크리스마스입니다. 연휴가 길죠. 어디 가서 놀고 오면은 내 지갑은 비어 있습니다. 이 비어 있는 지갑을 어떻게 채울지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하라고 댓글 밑에 보이는 문의 링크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